2024년 JTBC 방송에서 전해진 가수 동완의 충격적인 고백은 팬들을 감동과 놀라움 속으로 몰아넣었습니다. 그의 고백은 단순한 연애 감정을 넘어서 결혼까지 염두에 둔 진정한 사랑의 표현이었고, 윤아 제 신부입니다라는 한마디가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동완과 윤아 친구에서 연인으로 발전한 스토리는 마치 드라마를 보는 듯한 설렘을 안겼고, 이 고백을 통해 팬들은 그들의 사랑이 결혼이라는 결실을 맺을 가능성에 대한 흥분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처음 동완과 윤아의 관계는 단순히 좋은 친구로 시작되었습니다. 그들은 같은 방송에서 서로에게 자연스럽게 다가가며 소소한 일상을 함께 나누었고, 이는 두 사람에게 편안한 우정의 형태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두 사람은 점차 서로의 매력에 빠져들게 되었고, 그들의 관계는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변화는 마치 봄꽃이 피어나듯 은은하게 번져 나갔으며, 그들은 서로에 대한 호감을 더 이상 숨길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들의 모습은 화면을 통해 시청자들에게 비춰지며 순수한 사랑의 시작을 보여주었고, 그 과정을 지켜보던 팬들 역시 그들의 미묘한 감정 변화를 응원하게 되었습니다. 방송 중 동완이 던진 한마디, "윤아 제 신부입니다라는 고백은 팬들에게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팬들은 단순한 연애 감정을 뛰어넘는 이 발언에서 그의 진심 어린 마음을 엿볼 수 있었고, 그 순간 많은 팬들이 기쁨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 사건 이후 팬들 사이에서는 결혼을 향한 진정한 사랑이라는 이야기가 퍼지며 그들의 사랑을 더욱 응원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팬들은 이들의 관계가 결혼으로 이어지길 바라는 마음을 담아 각종 메시지를 남기며 축하의 뜻을 전했습니다. 또한 팬들은 두 사람의 앞날을 응원하는 플래카드나 메시지를 SNS에 올리며 적극적으로 참여하였습니다. 팬들 사이에서 화제가 된 것은 단순히 이들의 사랑 이야기가 아니라 그들의 진정성이었습니다. 동완과 윤아의 사랑이 단순한 유행이나 순간적인 감정이 아니라 서로를 깊이 이해하고 존중하는 관계로 발전하고 있음을 느끼게 해주었습니다. 사람의 사랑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고, 그들의 행복한 결실을 기대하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동완은 이 고백을 통해 윤아와의 관계를 단순한 로맨스 이상으로 보고 있으며 결혼까지 진지하게 생각하고 있다는 것을 밝혔습니다. 그의 진심이 담긴 한마디는 결혼을 꿈꾸는 연인으로서의 헌신과 책임을 상징하며 사랑이 단순히 두 사람 간의 감정적인 끌림을 넘어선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현대 사회에서 결혼은 더 이상 단순한 연애의 연장이 아닌 인생을 함께할 파트너로서의 선택으로 여겨집니다.
동완의 고백은 그가 윤아와의 미래를 진지하게 고려하고 있음을 나타내며 결혼이라는 사회적 약속에 대한 그의 진중한 태도를 드러냈습니다. 동완은 윤아를 예비 부인이라고 칭하며 두 사람의 관계가 단순한 연애를 넘어 결혼까지 이어질 가능성을 팬들에게 암시했습니다. 그의 이러한 언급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이들의 사랑이 더욱 특별한 의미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팬들은 그 고백을 통해 사랑의 진정한 의미와 결혼의 가치를 다시금 되새기게 되었으며 사랑은 단순한 감정이 아닌 신뢰와 헌신으로 이루어져야 한다는 점에서 동완의 고백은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생각을 하게 만들었습니다. 동완과 윤아의 고백 이후 팬들은 두 사람의 관계가 결혼이라는 결실을 맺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있습니다. 팬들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정말 아름다운 커플이네요. 윤아 씨가 정말 부럽습니다와 같은 응원 메시지를 보내며 두 사람의 사랑 이야기가 더욱 깊어지고 결혼이라는 행복한 끝맺음을 맞이하기를 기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팬들의 응원은 동완과 윤아에게 큰 힘이 될 것입니다. 동완의 솔직하고 담백한 고백은 많은 팬들의 지지를 얻게 되었으며 그들의 사랑이 사회적 이슈를 넘어 팬들에게도 커다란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이들의 관계를 지켜보며 그들이 사랑과 결혼을 통해 만들어갈 새로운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품고 있습니다. 동완과 윤아의 이야기는 단순한 연애의 설렘을 넘어 진정한 사랑의 모습과 그 결실이 무엇인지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합니다. 결혼이라는 선택은 단순한 연애의 연장이 아닌 두 사람이 서로의 삶을 함께 나누기로 결정하는 중요한 순간입니다. 동완이 윤아에게 보내는 진정한 사랑의 메시지는 많은 이들에게 결혼에 대한 긍정적인 시각을 제공하며 사랑의 깊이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팬들은 동완과 윤아 앞으로도 서로를 아끼고 지지하며 행복한 결혼 생활을 이어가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있습니다. 동완과 윤아는 단순히 서로에게 의지하는 관계를 넘어서 서로의 인생과 개성을 존중하며 함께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들의 관계는 많은 이들에게 사랑이란 단순한 감정적인 끌림이 아닌 서로에 대한 신뢰와 헌신을 포함하는 깊은 관계임을 일깨워 주었습니다. 동완이 윤아와 미래를 그리며 자신이 그녀와 함께할 준비가 되어 있음을 고백함으로써 사랑에 대한 진지한 자세를 보여주었습니다. 팬들은 이들의 관계를 통해 사랑이란 단순한 감정적 끌림을 넘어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는 진정한 헌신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사랑은 그저 순간의 감정에 그치지 않고 오랜 시간 쌓아온 신뢰와 이해를 바탕으로 한 관계에서 더욱 빛난다는 것을 보여준 두 사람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하였습니다.
특히 그들이 나누는 소소한 일상과 서로를 향한 진심 어린 배려는 팬들에게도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팬들은 이들이 결혼을 통해 더욱 깊은 사랑의 결실을 맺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고 있으며 그들의 사랑이 앞으로도 오래도록 이어지기를 바랍니다. 동완의 고백은 단순한 연애를 넘어서 사랑의 본질을 다시금 돌아보게 만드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많은 이들은 이들이 서로의 인생에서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 그리고 그 사랑이 어떤 형태로 발전해 나갈지를 지켜보며 기대감을 숨기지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 두 사람의 사랑이 진정한 파트너십의 모델이 되고 있다는 점에서 그들의 관계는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동완은 윤아에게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며 서로의 꿈과 목표를 응원하는 모습은 현대 사회에서 건강한 관계의 중요성을 일깨워줍니다. 이들은 서로를 지지하는 것뿐만 아니라 각자의 개성과 장점을 존중하는 모습으로 진정한 사랑이 무엇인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대 사회에서 사랑은 종종 감정적인 끌림으로 인해 일시적인 관계로 여겨지곤 합니다. 그러나 동완과 윤아의 이야기는 이를 넘어선 헌신과 책임을 강조하며 진정한 사랑의 의미를 되새기게 만들었습니다. 이들의 사랑은 많은 이들에게 진정한 사랑이란 서로의 인생을 존중하고 지지하는 파트너십임을 일깨워 주었고, 결혼이 단순히 감정적인 선택이 아닌 깊은 신뢰와 헌신을 요구하는 관계임을 보여주었습니다. 동완의 뜻밖의 고백이 전해진 이후 팬들의 반응은 그야말로 폭발적이었습니다. 단순한 연인이 아닌 진정한 동반자로서 서로를 바라보고 있다는 그의 말 한마디는 팬들의 마음속에 두 사람의 결혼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마치 드라마의 한 장면처럼 동완의 고백은 수많은 이들에게 사랑이란 무엇인가에 대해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하게 만들었고, 동완과 윤아 함께하는 미래가 정말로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을 심어주었습니다. 팬들은 동완과 윤아의 사랑이 단순히 두 사람 간의 로맨스를 넘어서 진정한 동반자로서 서로를 존중하고 지지하는 관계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들의 관계는 사랑이란 감정적인 끌림을 넘어서 두 사람이 함께하는 여정 속에서 서로의 단점과 어려움을 함께 감싸 안고 걸어가는 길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동완과 윤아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그들은 서로의 꿈과 목표를 응원하며 힘든 시기에는 함께 이겨내고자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팬들에게도 큰 감동을 주었고, 사랑이란 결국 서로를 지지하고 이해하는 것이라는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이들의 관계를 보며 우리도 이런 사랑을 하고 싶다는 마음을 가지게 되었고, 동완과 윤아의 사랑이 앞으로 어떻게 발전할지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사랑은 진정한 동반자로서 서로를 존중하고 함께 성장해 나가겠다는 결단을 보여줍니다.
팬들은 그들의 사랑이 오랫동안 이어지기를 바라며 둘이 함께 만들어갈 미래에 대한 기대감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처럼 사랑의 본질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드는 동완과 윤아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주며 진정한 사랑의 의미를 새롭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동완의 고백은 많은 사람들에게 진정한 사랑이란 무엇인지에 대해 다시금 생각하게 했습니다. 그의 고백은 단순히 연애에서 멈추지 않고 결혼으로 이어질 수 있는 깊은 관계를 나타냈습니다. 동완과 윤아 결혼이라는 결실을 맺는다면 팬들에게는 그야말로 감동의 순간이 될 것입니다. 많은 팬들이 이들의 관계를 통해 자신도 진정한 사랑을 꿈꾸며 그들이 걸어온 모든 순간을 응원해왔습니다. 만약 이들이 결혼으로 이어진다면 이는 팬들에게도 단순한 기쁨을 넘어 사랑과 헌신의 아름다움을 증명하는 순간이 될 것입니다. 결혼은 단순한 연애의 연장이 아니라 인생의 동반자로서 함께하는 여정의 시작을 알리는 의미가 큽니다. 팬들은 동완과 윤아 함께 새로운 챕터를 시작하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있습니다. 그들은 두 사람이 서로에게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를 다시 한번 확인하는 기회가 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동완의 고백 이후 팬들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그들의 사랑을 지지하는 메시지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이 커플을 보는 것만으로도 가슴이 따뜻해져요. 두 사람은 서로에게 딱 맞는 사람인 것 같아요와 같은 반응들이 이어지고 있으며 두 사람이 더욱 간단한 사랑을 이루기를 응원하는 댓글들이 가득합니다. 팬들은 단순히 그들의 사랑 이야기를 지켜보는 것에서 끝나지 않고 마치 가족처럼 두 사람이 함께 행복한 결말을 맞이하기를 진심으로 바라며 지지하고 있습니다. 동완과 윤아의 이야기는 수많은 팬들에게 사랑이란 감정의 깊은 의미를 새롭게 보여줍니다. 그들의 관계는 서로에 대한 진정한 이해와 배려를 바탕으로 하고 있으며 이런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사랑의 본질이 무엇인지에 대한 생각을 불러일으킵니다. 팬들은 두 사람이 함께하는 모습을 보며 사랑이란 감정이 얼마나 소중하고 아름다운지를 느끼고 있습니다. 결혼이 단순한 법적 계약이 아니라 서로를 진정으로 이해하고 존중하는 동반자 관계의 시작이라는 점에서 동완과 윤아의 결혼이 가져올 변화에 대한 기대감은 큽니다. 이들은 함께 나아가며 서로의 성장을 돕고 더 나아가 사랑의 의미를 재정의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것입니다. 팬들은 동완과 윤아 함께하는 과정을 지켜보며 사랑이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서로의 인생에 헌신하며 함께하는 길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들의 사랑은 팬들에게 단순한 연애의 환상을 넘어서 진정한 사랑과 책임의 아름다움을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를 존중하고 아끼는 모습을 통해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으며 팬들은 그들이 서로의 곁에서 웃음을 잃지 않으며 함께할 미래를 지켜보기 위해 더욱 강한 팬덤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동완의 고백을 통해 팬들은 두 사람이 결혼이라는 새로운 출발점에 서 있음을 느끼며 그들의 사랑이 더욱 깊어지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결혼에 이르게 된다면 이는 단순히 두 사람만의 행복이 아니라 그들의 사랑을 지켜보며 함께 기뻐했던 모든 팬들에게도 커다란 선물이 될 것입니다. 결혼은 서로에 대한 신뢰와 헌신을 더욱 깊이 확인하는 중요한 과정으로 팬들은 두 사람의 여정이 결혼이라는 결실로 이어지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있습니다. 팬들은 동완과 윤아의 사랑이 결혼으로 이어질 때 그들이 함께 만들어갈 새로운 삶에 대한 기대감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연인 관계를 넘어 인생의 동반자로서 서로를 지지하고 응원하며 함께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사람의 사랑은 그들뿐만 아니라 이를 지켜보는 팬들에게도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며 많은 이들이 사랑의 본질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제 팬들에게 사랑이란 무엇인가에 대해 다시 생각하게 된 동완과 윤아의 관계는 단순한 연애의 범주를 넘어서 인생의 동반자로서 함께하는 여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들의 사랑 이야기는 팬들에게 진정한 사랑의 의미를 일깨워주며 인생에서 함께 걸어갈 사람과의 여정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깊이 생각하게 만듭니다. 팬들은 동완과 윤아 걸어갈 미래가 더욱 밝고 아름답기를 간절히 기원하고 있으며 이들의 사랑이 계속해서 성장하고 깊어지기를 바랍니다. 결혼이라는 결실이 그들에게 찾아올 때 그들은 서로의 손을 꼭 잡고 새로운 출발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팬들은 이 순간을 함께 축하하고 그들이 만들어갈 행복한 이야기를 지켜보며 함께 기뻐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동완과 윤아의 관계는 그들의 사랑이 단순한 감정의 표현이 아닌 서로의 인생을 존중하고 헌신하는 깊은 결합임을 보여주는 귀중한 사례로 남을 것입니다.